사랑하는 자녀들이여, 나는 너희와 함께하며 너희의 모든 기도에 귀 기울이노라. 나의 평화가 너희에게 위안과 힘을 줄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고 나를 신뢰하라. 내 평화는 세상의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것이며 너희가 직면하는 모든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너희를 지키고 너희의 마음에 평온을 가져다 줄 것이다. 나의 평화는 너희가 겪는 모든 시련을 넘어서는 것이며 너희가 가장 어려운 상황에서도 안정과 희망을 찾을 수 있게 해주리라. 너희의 삶 속에서 나의 평화를 체험할 때 너희는 어떠한 두려움이나 걱정도 넘어서는 힘을 발견하게 되리니 나의 뜻을 따라 나아가며 나의 보호 아래에서 안식을 찾으라. 내가 너희와 함께하기 때문에 너희는 어떠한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으며 나의 사랑과 은혜 안에서 강건해질 것이니라. 나의 평화는 너희 마음을 감싸 안고 너희의 영혼에 깊은 안식을 제공할 것이며 너희가 내 말씀을 따르는 동안 나는 항상 너희를 인도하고 지키리라. 너희가 겪는 시련과 고난은 잠시뿐이니 내 사랑 안에서 용기를 찾으라. 나는 너희의 삶에 축복을 부어줄 것이니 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라. 내 사랑은 너희를 변화시키고 너희의 삶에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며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나와 함께라면 너희는 이겨낼 수 있느니라. 나의 사랑은 영원하고 변함없으며 너희가 직면하는 모든 도전과 어려움 속에서도 너희를 강하게 하고 너희의 영혼을 밝히는 빛이 될 것이니 나에게 마음을 열고 내 사랑을 받아들이라. 너희의 길이 험난하고 어려워도 나는 너희와 함께하여 너희를 지탱하고 너희의 발걸음을 견고히 하리라. 나의 축복은 너희 삶의 모든 영역에 미치며 너희가 나의 뜻을 따르는 한 너희에게 풍성한 삶을 선사하리라. 나의 사랑과 은혜는 너희가 겪는 모든 시련을 이겨내는데 필요한 힘을 줄 것이니 나의 사랑에 의지하고 나와 함께 걸어가라. 나의 은혜와 사랑은 너희를 강하게 하며 너희의 믿음을 통해 큰 산도 움직일 수 있느니라. 나에게 마음을 열고 내 지혜를 따르라. 나는 너희의 삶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줄 것이며 너희가 나를 믿음으로 걸을 때 나는 너희를 강하게 하고 너희의 길을 밝혀주리라. 내 은혜는 끝없으며 너희가 나의 사랑과 믿음 안에서 살아갈 때 나는 너희에게 놀라운 축복을 주리라. 너희가 나의 말씀을 따르고 내 지혜에 귀를 기울이면 너희는 나의 무한한 능력을 체험하게 될 것이니 나를 믿고 나의 길을 따르라.
나는 너희의 믿음을 통해 큰 기적을 이루며 너희의 마음에 평화와 기쁨을 채우리라. 내 사랑 안에서 너희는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삶의 모든 도전을 이겨내는 힘을 얻으리니 내 은혜와 믿음에 의지하라. 너희의 삶에 나타날 나의 놀라운 역사를 기대하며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나를 신뢰하라. 나는 너희를 결코 버리지 않으리라. 내 사랑은 너희의 삶을 풍성하게 하고 너희의 마음에 깊은 평안과 기쁨을 가져다 줄 것이니 나의 사랑과 은혜에 힘입어 너희의 길을 걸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약속한 축복은 너희가 상상할 수 없는 것이며 너희가 나의 뜻에 따라 살아갈 때 나는 너희의 삶을 놀라운 방식으로 인도하고 축복하리라. 나의 사랑과 은혜는 끝없이 풍부하며 너희가 겪는 모든 시련과 도전 속에서도 너희를 강하게 하고 너희의 영혼에 평화를 가져다 줄 것이니 나의 보호 아래에서 안심하고 살아가라. 나는 너희의 모든 기도와 간구에 귀를 기울이며 너희가 필요로 하는 것을 주리니 내 말씀을 따르며 나와 함께 걸어가라. 너희가 나의 길을 따를 때 너희 삶은 축복으로 가득 차리니 나와 함께라면 무엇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하니 너희는 어떤 도전이나 어려움에도 굴하지 않으며 나의 사랑과 은혜는 너희의 모든 단계마다 너희를 강화하고 너희를 위로하리라. 내 사랑은 너희가 상상할 수 없는 방식으로 너희 삶을 축복하며 너희의 마음과 영혼에 깊은 평안과 기쁨을 가져다 줄 것이다. 나의 길을 따르는 모든 이에게 내가 약속한 축복은 끝없이 풍부하며 너희의 믿음과 신뢰를 통해 나는 너희에게 놀라운 기적과 변화를 선사하리라. 나와 함께 걷는 너희의 길은 언제나 희망과 축복으로 가득 차 있을 것이니 너희의 삶 속에서 나의 사랑과 은혜를 체험하고 나의 뜻에 따라 살아가며 나의 사랑 안에서 강건하고 풍요로운 삶을 누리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화는 세상이 줄 수 없는 것이니 그 평화 안에서 너희는 진정한 안식을 찾으리라. 이 평화는 너희의 마음과 영혼을 감싸 안으며 너희가 겪는 모든 시련과 고난 속에서도 너희에게 힘과 위안을 제공하리라. 나의 평화는 너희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치며 가장 어려운 상황에서도 너희를 안정시키고 보호하리라. 내 평화는 영원하며 그 안에서 너희는 모든 두려움과 걱정을 떨치고 삶의 어려움에 당당히 맞설 수 있는 힘을 얻으리니 나의 사랑 안에서 평안을 찾으며 살아가라. 나는 너희의 모든 부담과 걱정을 덜어주기 위해 항상 너희와 함께하니 나의 평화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정신이 안식을 찾으리라.
나의 사랑과 은혜는 너희 삶의 모든 영역에 미치며 나의 손길이 너희를 인도할 것이니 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라. 내가 너희에게 준 지혜와 사랑은 너희 삶을 변화시키고 너희 마음과 영혼에 깊은 평안과 기쁨을 가져다 줄 것이다. 나는 너희의 모든 걸음을 함께하며 너희가 직면하는 모든 어려움을 함께 이겨낼 것이니 나를 신뢰하라. 내 은혜는 너희가 상상할 수 없는 방식으로 너희 삶에 풍부함을 가져다 줄 것이며 나의 지혜와 사랑이 너희의 모든 결정과 행동에 영향을 미치리라. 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나의 사랑 안에서 걸어가며 너희 삶에 내가 가져다 줄 변화와 축복을 기대하라. 나는 너희를 위한 최고의 길을 알고 있으니 내가 너희에게 보여주는 길을 따르면 너희는 참된 평안과 기쁨을 찾으리라. 너희의 믿음이 산처럼 견고하게 되기를 바라노라. 나는 너희의 기도와 믿음에 응답하여 너희에게 놀라운 축복을 베풀리라. 너희의 믿음은 너희를 무한한 가능성과 희망으로 이끌 것이며 나의 사랑 안에서 너희는 어떠한 장애도 극복할 수 있느니라. 나의 사랑과 은혜가 너희와 함께하면 너희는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힘을 얻으리라. 나의 능력과 사랑은 너희가 직면하는 모든 도전을 넘어서는데 필요한 것을 제공하며 너희의 믿음이 강해질수록 나는 너희에게 더 큰 기적과 축복을 부어주리라. 너희가 나의 뜻을 따르고 나의 사랑에 굳게 서 있을 때 나는 너희 삶에 풍성한 축복과 기쁨을 가져다 줄 것이니 나의 길을 따르고 나의 사랑 안에서 걸어가라. 너희가 나를 믿고 나의 길을 따를 때 나는 너희 삶에 기적 같은 변화를 가져오리니 나의 사랑과 은혜에 의지하라. 내 사랑은 너희의 삶을 변화시키고 너희의 마음에 새로운 희망을 불어넣으며 너희가 마주하는 모든 도전을 극복할 수 있도록 너희를 강화하리라. 나의 은혜는 너희의 삶에 큰 축복을 가져다 줄 것이며 너희가 나의 뜻에 따라 살아갈 때 나는 너희에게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줄 것이다. 나와 함께라면 너희는 어떠한 어려움도 극복하고 삶의 모든 도전 앞에서 용감하게 서게 될 것이니 나의 사랑과 은혜 속에서 걸어가며 나의 축복을 기대하라. 나는 너희의 길잡이이자 보호자이니 너희가 나를 신뢰하고 나의 지혜를 따를 때 너희는 풍성한 삶을 누리리라. 나의 지혜와 사랑은 너희의 모든 결정에 영향을 미치며 너희의 삶을 축복으로 가득 채우리라. 나는 너희의 모든 걸음을 지켜보며 너희의 삶에 참된 기쁨과 평안을 가져다 줄 것이니 나의 길을 따라가며 나에게 마음을 열고 나의 사랑을 받아들이라.
나는 너희의 삶을 인도하는 빛이 되며 너희의 영혼에 평화와 기쁨을 가져다 줄 것이니 나의 사랑 안에서 살아가며 나의 은혜를 경험하라.